두뇌 컨디션 조절기 옴니핏 브레인으로
집중력은 높이고 마음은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
올바른 공부를 위해 필요한 집중력. 옴니핏 브레인 더 집중으로 당신의 두뇌 능률이 달라집니다. 실시간 두뇌 컨디션을 측정하고 결과에 따른 맞춤형 추천 콘텐츠로 집중력이 쑥쑥! 두뇌 상태에 따라 알맞은 학습 컨디션을 조성하는 인공지능 집중 도우미. 뉴로피드백의 원리를 녹여낸 집중력 게임. 바이노럴 비트를 적용시킨 힐링 뮤직까지. 집중력은 쑥, 스트레스는 사르르. 심신을 편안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당신의 뇌파 신호를 측정 분석하여 안정적인 두뇌 컨디션을 위해 맞춤형 솔루션을 제안해드립니다. 집중력 훈련엔 더 집중을, 두뇌 휴식엔 전용액 더 쉼을 활용해보세요. 남녀노소 온 가족 사용 가능한 두뇌 컨디션 향상기 옴니핏 브레인을 29만 7천 원에 만나는 기회! 옴니핏 브레인 구매 시 전용 어플리케이션 더 집중과 더 쉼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
두뇌 컨디션 조절기 옴니핏 브레인이 도와드립니다.